로또 패턴 만복입니다. 1184회 수동으로 할 때의 4부고요. 1부부터 3부도 참가하시고요. 저는 5번, 7번, 18, 27번이 나올 걸로 봅니다. 여기 스피토 1000인데 제가 일주일에 10,000원씩 사거든요. 10장 긁었는데 2장이 됐네요. 2장. 20% 된 거죠. 2장 됐으니까 2,000원어치. 그 행운의 숫자는 5번이 나왔어요. 두 개 다 5번이거든요. 뒤에도 보면 5번이에요. 5번. 그래서 제가 5번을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5번을 이렇게 찍었고요. 5번이라는 건 이제 여기 4번의 다음 숫자죠. 그죠? 5번이 나올 수가 있죠. 그죠? 제가 이렇게 해서 찍었고요. 맞아야 하는데. 자, 지난주 4번 나왔죠? 그 다음에 15, 17, 23, 27, 36, 31, 36. 40번대는 안 나왔고요. 같은 거 나왔죠? 31번은. 23번은 22 옆에 숫자, 27은 28 옆에 숫자. 그래서 이제 같은 거 하나, 옆에 숫자 두 개 나왔죠? 세 개는 좀 더 다른 것보다는 쉬웠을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옆에 숫자 쓰지만 옆에 숫자만 써가지고는 이게 세 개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더하기 2, 더하기 3 이런 숫자를 잘 생각해 봐야죠. 그리고 또 1등은 13명, 자동은 9명, 수동은 3명, 반자동 1명. 그래서 총 13명 나왔는데, 평균적으로 나온 거죠. 13명 정도면 전국에서 13명 거의 안 되는 거죠. 대개 한 13개 도시 되잖아요. 그죠? 서울특별시, 대전광역시, 인천광역시 뭐 쭉 하면 거의 13개가 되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하나 나왔다는 거니까 거의 쉽지 않죠. 만만치 않은 숫자죠. 요즘 패턴은 1번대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거의 10번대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고, 아무튼 뭐 계속 나오고 있어요. 1번대, 10번대는 중요시하고요. 20번대가 좀 요즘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30번대 한두 개. 보너스 볼은 20번대 두 개 나오다가 20번대 많이 나오는데 30번대가 나왔어요. 이번 주에는 글쎄요, 골고루 써야겠죠. 뭐 정확히 맞추기는 어려우니까 골고루 나왔으니까. 그렇지만 20번대가 제일 많이 나왔다, 뭐 그런 거죠. 구독자는 무료입니다. 처음 들어오신 분은 공짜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로또 패턴 분석에서 조금 전에 패턴 분석했죠.
정답 확률을 높여서 당첨 되려고 하는 거죠. 하지만 번호 선택은 본인들이 한다는 거고요. 본인들 번호는 엄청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그죠? 자동도 있고 수동도 있고 자기가 맞는 걸 고르는 거죠. 보면 이제 1번대 3개, 1번대, 10번대 3, 4개, 이렇게 뭐 1번대, 10번대가 좀 세긴 센데 요즘은 이제 20번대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거 좀 참고하시고요. 행운의 숫자 5번을 제가 적었죠. 5번, 7번. 그래서 57, 57, 57 한다. 저번에 56이 나왔죠. 56. 그렇지만 최근에 56 나왔지만 5 하나, 5, 10이 나온 경우도 있고 여기 57 나온 경우도 있죠. 그래서 제가 57을 적은 거죠. 그 다음에 18, 27. 27은 나왔던 숫자죠. 여기 나왔던 숫자. 18은 여기 17번 다음 숫자. 18은 많이 나왔던 숫자죠. 여기, 여기, 여기도 있죠. 그죠? 18은 많이 나온 숫자예요. 그래서 적었고요. 27은 지난주 나왔던 숫자 27. 그 다음에 35, 45. 35는 36 다음 앞에 숫자죠. 그 다음에 45는 41 다음에 44, 45도 나왔거든요. 40번대 하나 적으라고 제가 45를 적었어요. 45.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7번, 9번. 여기 7번, 9번 있죠. 그죠? 7번, 9번. 다음 적 있고 16. 16번은 여기 15, 16, 17이잖아요. 그죠? 요 사이 숫자 16. 그 다음에 31, 32, 42. 31 나왔잖아요. 지난주 나온 숫자죠. 31. 아, 여기 쭉 올라가면 이런 게 있더라고요. 36번 다음에 31, 32, 42. 그래서 이걸 적었어요. 31, 32, 42. 42는 여기 41번 다음 숫자죠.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31, 32, 42. 그래서 제 숫자가 마음에 들면 베꼈으면 되겠죠. 정지화면 누르고 제 숫자가 맞았으면 좋겠네요. 그죠? 로또 1등, 2등, 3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